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BMW X3 xDrive 20d 하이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2014년식, 주행거리는 61,000km로 연식 대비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 보유하고 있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저희 아차에서 이 차량 구매하시면 6개월에 만키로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차량 컨디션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탑쪽 선루프랑 roof rack 있습니다. 전면 유리 보실게요. 스톤 칩 보이지 않고요. 다음으로 본넷 쪽도 살펴보시면 본넷 쪽 역시나 stone chip crack 없이 관리 상태 좋습니다. 범퍼 쪽 전방 센서 있고요. 다음 측면 보실게요. 제일 먼저 휠 컨디션, 네, 링크 쪽에 생활기스 참고 부탁드리고요. 앞쪽 제로 맞췄습니다. 앞쪽 7.05로 90% 이상 남은 신품급 타이어고요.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하네요. 도어 쪽도 살펴보시면 도어 쪽 문콕 전혀 보이지 않고요. 다음으로 2열 휠 컨디션, 네, 링크 쪽에 생활기스 아주 살짝 있네요. 많이 티나지 않고요. 뒤쪽도 제로 맞췄습니다. 뒤쪽 6.35로 거의 85% 정도 남았고요. 후면 테일 램프 깨짐 없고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있습니다. 반대쪽도 테일 램프 깨짐 없고요. 이제 트렁크 내부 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트렁크 내부 공간 살펴보시고요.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로 컨디션도 굉장히 좋습니다. 2열 폴딩도 가능하세요. 보조석 측면이고요. 2열 휠 컨디션, 링크 쪽에 생활기스 확인 부탁드리고요. 도어 쪽도 살펴보시면 도어 쪽에 문콕 보이지 않습니다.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하고요. 마지막으로 보조석 앞쪽 휠 생활기스 없는 상태네요. 이제 실내 옵션 보도록 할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61,648km 주행했습니다. 핸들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음성인식 핸즈프리 이용 가능하시고요. 운전석 보조석 동일하게 전동 시트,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 있습니다. 뒤쪽 선루프 개방감 좋게 들어가 있고요. 작동도 잘 되고요. ECM 룸미러 있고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습니다. 센터 fascia 쪽 내비게이션도 탑재되어 있고 후진기어 넣으면 후방 카메라, 전방 후방 센서 또한 작동 잘 되고요. 스타트 버튼, 오토 스탑 버튼 있습니다. 듀얼 오토 에어컨이고요. 운전석 보조석 동일하게 열선 시트 있고 쭉 살펴보시면 컵 홀더 마련되어 있습니다.
주행모드 조절, 전자식 파킹, 오토 홀드 버튼 있고요. 2열로 이동해 볼게요. 2열로 이동했습니다. 제일 먼저 공간 보시다시피 넓고요. 앞쪽 보시면 뒷자리도 양쪽 다 열선 시트 있고 시가잭으로 충전도 가능하세요. 가운데 컵홀더 마련되어 있고 시트 컨디션 쭉 살펴보시면 네, 가죽 손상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썬루프 개방감 좋고요. 엔진룸 보도록 할게요. 엔진룸 외관 제일 먼저 보시면 매우 깔끔하고요. 엔진 쪽 살펴보실게요. 살펴보았을 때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요. 엔진 소리 일정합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제일 먼저 좌측 편마모 없습니다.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전혀 없고요. 이어서 반대쪽 편마모 없습니다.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고요. 앞쪽으로 이동해서 엔진이랑 미션 쪽 살펴볼게요. 아래쪽에 언더커버로 저희가 못 보여드리는 부분은 성능 점검 기록부와 함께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이 차량 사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이제 저와 함께 BMW X3 xDrive 20d 하이 모델 살펴보았고요. 저희 차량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까요. 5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해 주셔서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